나경원 의원이 꼰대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글이 이 정도로 엉망진창이면 나경원 의원 생각도 그렇다는 거잖아요. 자기가 지금 왜 욕을 먹는지 모르는 거예요. 나경원 의원의 글을 보면 논리적인 오류가 많은데요. 이미 오래전부터 조짐이 보였습니다. 헌법 수호를 외치며 빠루까지 들었던 나경원 의원이 이와는 정반대로 이런 말도 했습니다.
계엄이 헌법 또는 법률 위반에 해당한다고 하더라도 기각 결정을 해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판사 출신인 나경원 의원이 법에 위배되더라도 기각해달라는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페이스북에 올라온 글을 봐도 논리적인 오류도 많고 심리적인 문제도 엄청 많이 발견이 됩니다. 사실은 많이 발견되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모든 문장이 한마디로 제대로 된 게 없습니다. 꼰대라는 말 들어보셨죠? 혹시 나경원 의원이 꼰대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꼰대 하면 보통 나이 많고 고지식하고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고 남의 말 잘 안 듣고 자기는 지적질을 하는데 상대가 지적하면 엄청 과하게 반응하고 또 자기 잘못은 인정 안 하고 그러니까 왜 나를 이해 못하냐라고 오히려 하소연을 하죠. 대충 이런 사람들을 꼰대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나경원 의원이 꼰대다? 잘 안 어울리죠. 왜냐하면 꼰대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와 다르게 항상 잘 차려입으시고 깔끔한 외모를 유지하시기 때문에 꼰대로 생각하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나경원 의원의 글을 보면 그 글 속에서 이거 꼰대 아닌가? 라고 의심할 만한 문장들이 정말 많이 보입니다. 페이스북 글을 나경원 의원이 직접 쓰시겠죠? 그랬다면 정말 큰 문제입니다. 글이란 게 그 사람의 생각을 표현하는 수단이잖아요. 그러면 글이 이 정도로 엉망진창이면 나경원 의원 생각도 그렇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답답한 마음이 들긴 합니다. 결국에는 나경원 의원 때문에 집안 싸움까지 일어났는데요. 제일 재밌는 구경이 불구경하고 싸움 구경이라고 하는데 어찌된 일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종혁 전 최고위원의 나의 농성에 대한 발언은 명백한 해당 행위이다. 나경원 의원이 국회에서 농성을 했거든요. 근데 같은 당 의원이 비판을 한 거예요. 어지간하면 고생한다고 하고 싶은데 찜찜하다. 이게 싸움이냐, 이런 식으로밖에 못하냐, 최고급 텐트 치고 김밥에 스타벅스 커피 먹고 활짝 웃으면서 사진 찍고 선풍기 틀어놓고 있는데 이걸 누가 농성이라고 하냐, 이런 내용입니다. 어떠신가요? 말도 안 되는 비평으로 보이시나요? 어느 정도 이해할 만한 비평 아닌가요? 나경원 의원이 인스타에 올린 사진을 보면 캠핑 농성이다 라고 불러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저도 사실 지금까지 이런 농성은 본 적도 없거든요. 게다가 나경원 의원이 농성을 시작할 때 출사표처럼 올렸던 글이 있는데요. 이건 전쟁이라도 나갈 듯이 비장함이 넘쳐납니다. 철회되어야 합니다. 명백한 의회 독재입니다.
철야 농성에 들어갑니다. 투쟁에 함께 해주십시오. 진짜 뭐 철탑에라도 올라가서 농성할 기세로 글을 써놓고는 실내에서 텐트 치고 웰빙 김밥에 스타벅스 커피 먹고 있었으니까 글과 행동이 달라도 너무 다른 거죠. 그러니까 보다 못해서 같은 당 의원까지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보통 이런 상황이 오면 내가 뭘 잘못하긴 한 건가? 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하죠. 내가 오버한 것 같아? 라고 주변에 물어본다거나 아니면 자기가 올린 사진을 다시 한번 살펴보거나 뭐 그러지 않을까 싶잖아요. 근데 나경원 의원은 비판이 나온 지 5시간도 안 돼서 반박글을 올렸거든요. 그 첫 문장이 아까 보셨던 문장입니다. 자, 이제 전후 사정 이해되셨죠? 이제 문장에 대한 분석을 해볼 텐데요. 어떠신가요? 이상한 점이 보이시나요? 딱 한 문장인데도 이 문장에서 나경원 의원이 본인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타인의 지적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이게 이 한 문장에 너무 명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자, 먼저 해당 행위라고 했는데요. 해당 행위라는 말은 당에 대한 행위죠. 당에 해가 되는 행위가 해당 행위잖아요. 그런데 나의 농성에 대한 발언이 해당 행위다. 그렇다면 나경원 의원은 내가 바로 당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나경원 의원 개인에 대한 비판이었잖아요. 그리고 비판할 수 있는 거잖아요. 나경원 의원이 완벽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근데 내부의 이견 자체를 마치 배신처럼 받아들인다는 거죠. 게다가 그걸 부풀려서 과잉 반응을 하게 표현했으니까 해당 행위라는 말까지 꺼내버린 거죠. 그리고 사실 내부에서 비판이 나오면 오히려 더 조심하는 게 맞죠. 왜 비판하는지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같은 당이니까. 근데 내부 이견이 있는 것 자체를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왜냐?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비판을 하냐 이거예요. 근데 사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건 뭐 아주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자신만 옳다고 생각하는 건 엄청난 착각이죠. 김종혁 의원도 나경원 의원의 해당 행위 발언에 대해서 재반박을 했는데요. 나 의원은 본인을 당 자체라고 생각하시나 피서 같다는 비아냥을 사는 나 의원의 로텐더홀 텐트 농성이 적절치 않아 보인다고 지적하는 게 왜 해당 행위인가? 뭐 맞는 말이죠. 아까 살펴봤던 꼰대 기억나시죠? 그 꼰대의 특징 중에 자신이 잘못한 거를 인정 안 하고 상대의 지적에 과하게 반응한다가 있었잖아요. 나경원 의원이 그랬잖아요. 지금 내 농성은 정당한데 어디 감히 내 농성을 비판하냐. 그리고 그것은 나쁘다가 아니라 해당 행위라고까지 과하게 반응했죠. 적어도 이 글만 보면 꼰대들이 하는 짓과 너무 비슷하다. 다음 문장입니다. 제가 나경원 의원의 글은 거의 모든 문장에서 논리적 오류와 심리적 방어 기제가 보인다고 했는데요. 이상한 점 찾으셨나요? 잘 못 찾겠죠? 이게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 좋게 봐주시는 게 습관이 돼서 그러실 거예요. 좀 이상한 말을 해도 그럴만 했겠지, 오죽하면 그랬겠어, 답답하니까 그랬을 거야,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좋게 봐주시는 분들 덕분에, 때문이 맞겠죠. 그렇게 좋게 봐주시는 분들 때문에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국회의원 배지를 받고 당선돼서 국회에서 떠드는 겁니다. 말이 좀 길었는데요. 다시 한번 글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 글은 김종혁 의원이 비판한 거에 대한 나경원 의원의 반박이잖아요. 근데 김종혁 의원은 농성의 이유, 즉 주장하는 바가 잘못됐다고 한 게 아니에요. 농성하는 방식, 즉 행태가 잘못됐다고 비판한 거죠. 캠핑 온 것 같은 그런 행태를 보였으니 그게 농성처럼 보이겠냐. 비판의 핵심이 이거죠. 근데 나경원 의원은 부적격 비리 총리 후보 법사위원장 규탄 농성을 두고 비판했다. 왜 비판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민주당의 악의적 조롱 프레임에 부화뇌동해라고 했는데요. 김종혁 의원이 민주당과 부화뇌동했다는 증거가 있나요? 그냥 추측이죠, 나경원 의원의. 김종혁 의원 개인 의견일 수 있잖아요. 지난번 분석에도 말씀드렸듯이 나경원 의원이 자주 쓰는 오류가 가정의 오류거든요. 이거 역시 마찬가지죠. 또 한 가지 나경원 의원이 자주 저지르는 실수가 이분법적 사고입니다. 내가 옳은데 그러니까 나를 비판하면 민주당 편이다. 이게 바로 이분법적 사고죠. 가정의 오류가 있는 데다가 이분법적 사고를 하니까 결과적으로는 부화뇌동이라는 엄청난 음모론까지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딱 두 문장 살펴봤는데도 나경원 의원의 머릿속이 훤히 보이는 것 같지 않나요? 나경원 의원의 글은 진짜로 거의 모든 문장이 다 그렇습니다. 다음 문장 또 보겠습니다. 토요일, 일요일에는 냉방이 작동 안 되니까 피서라고 하면 악의적이다. 맞죠? 그러면 평일에는 냉방이 된다는 거네요. 그러면 평일에는 피서니 바캉스니라고 비판해도 된다는 거네요. 맞죠? 김종혁 의원은 월요일에 비판했거든요. 그러면 악의적인 게 아니잖아요. 웃기죠? 아직까지도 자신이 왜 비판을 받는지 모르는 거예요. 게다가 그들의 악의적 프레임에 올라타는가라고 했는데요. 김종혁 의원이 민주당의 악의적 프레임에 올라탔다고 확신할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또 가정의 오류가 발생한 거죠. 이제는 좀 보이시나요? 가정의 오류, 이분법적 사고, 음모론적 사고. 다음 문장입니다. 좀 지치시죠? 매 문장마다 거의 반복적으로 가정의 오류가 나오고 이분법적 사고 뭐 이러니까 사실 분석하는 것도 별 의미가 없긴 합니다. 어쨌든 다음 문장 이제는 좀 보이시나요? 진짜 이거는 마치 심리학 교재에 나오는 예문처럼 대표적인 심리적 문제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가관입니다. 가관. 그들의 목적이 나의 메시지를 가리기 위함이라고 단정을 했는데요. 메시지를 가리기 위해서 비판하는 게 틀림없다고 한 거잖아요. 나경원 의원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타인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단정 지은 거예요. 이것을 동기 추정의 오류라고 하는데요. 아까 살펴본 가정의 오류랑 비슷한 거죠. 아님 주적이 민주당보다는 비한인 당내 인사 아닌가? 주적이라는 표현도 아까 본 해당 행위처럼 심하게 과장된 거죠. 그냥 그저 웬만하면 수고했다 하고 싶은데 아, 그건 좀 오버한 것 같다 이런 표현한 것 뿐이잖아요. 근데 적이랍니다. 주적이랍니다. 그것도 같은 당인데 의견을 냈는데 적으로 몰아붙이는 거죠. 이 말은 뭐냐면 작은 의견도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거예요. 무조건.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글이 나오는 겁니다. 아까 꼰대의 특징 중에 그런 게 있었죠. 자기만 옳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자기가 비판받는 이유가 비한인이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한동훈 편이 아니기 때문에 비판한다는 거죠. 이걸 어떻게 증명할 거죠? 그냥 나경원 의원이 추측한 거잖아요. 항상 이래요. 항상 추측하고 자기만의 생각에 빠져 있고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킬 때에 망상에 빠져 있었던 거랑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이러니 국민의힘이 국민에게 욕을 먹는 것이다. 이 문장은 어떠신가요? 나가도 너무 나간 것 같지 않나요? 자기에게 비판적인 의견을 냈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욕을 먹는다 이 말이에요. 국민의힘이 욕을 안 먹으려면 나경원 의원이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어색해 보이는 행동을 해도 입 닥치고 있으라는 거잖아요. 의견을 내면 국민의힘이 욕먹는 거고 해당 행위다. 어디 감히라는 단어가 뒤에 붙을 것 같지 않나요? 느낌상. 다음 문장입니다. 우리는 하나가 되어 민주당과 싸우기도 힘이 부족한데 쥐꼬리만한 내부 권력과 다투고 있다면 공도동망의 길로 가게 됨이 자명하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냥 농성하는 방식이 좀 너무 편하게 농성을 하니까 농성처럼 안 보인다. 그 말 한 거예요. 다른 말 안 했잖아요. 근데 권력 다툼이래요. 나경원 의원이 권력 다툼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게다가 망할 길로 간다? 협박하는 거죠. 나를 비판하면 그거야말로 권력 다툼이고 망할 길이다. 그러니까 조용히 해라. 다음 문장입니다. 나는 진심과 사력을 다해 국민께 알리련다. 이런 표현도 나경원 의원이 자주, 자주 쓰는 표현인데요. 침착해지자, 차분해지자, 진심이다, 사력을 다한다, 뭐 이런 표현, 추상적인 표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비판하기가 조금 애매하죠. 침착해지자라고 하는데 왜 침착해져 이렇게 비판할 사람은 별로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런 단어 뒤에 숨는 겁니다. 자기는 진심이고 사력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옳다는 거죠. 이 역시 자기가 지금 왜 욕을 먹는지 모르는 거예요. 여기서 좀 특이한 부분은 알리련다입니다. 문체가 좀 특이하죠. 알리겠다도 아니고 알릴 것이다도 아니고 알리련다. 련다라는 어미는 의지적인 종결어미라고 해서 강한 의지를 표현할 때 씁니다. 그러니까 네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나는 진심이고 틀리지 않았고 그걸 국민한테 엄청난 의지로 알릴 거다. 이 말은 자신은 그냥 단순히 전달하는 게 아니라 마치 순교자처럼 신격화하는 겁니다, 자신을. 그리고 알리련다는 내가 알릴 건데 너는 뭐 더 할 말 없어? 이런 대화체가 아닙니다. 선언을 하는 거예요. 선언적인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알리기로 선언을 한다는 얘기고, 국민들도 당연히 내가 알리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의지까지 담긴 겁니다. 결국에는 국민들 잘 들어라 이 말이에요. 왜 다선 의원으로서 누구보다도 의회의 작동 원리, 의회 민주주의 역사를 잘 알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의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사랑하는 딸이 엄마 몸조심해 농성 얼른 끝내고 집에 와서 잠 좀 자라면서 그리운 문자를 보내는데도 이 국회 로텐더홀을 지키고 있다. 다선 의원이라는 걸 강조했는데요. 의회의 작동 원리, 의회 민주주의 역사를 누구보다도 잘 안다는 건데 그 이유가 다선 의원이라는 거죠. 의회 작동 원리랑 민주주의 역사를 잘 알려면 다선을 해야만 잘 아나요? 아니잖아요. 다선 의원이 초선 의원보다 더 위라는 계급의식이 있는 겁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을 정당화시키려면 논리적인 근거를 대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다선 의원이라는 것으로 정당화시키겠다는 거죠. 꼰대들이 야, 내가 누군지 알아? 이렇게 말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김문수 전 도지사도 지하철에서 동행을 요청하는 경찰한테 내가 국회의원을 3번이나 했어 라고 소리쳤었잖아요.
내가 국회의원 3번 했어.
나경원 의원도 내가 다선 의원인데 어디 감히 이런 말이에요. 누구보다도 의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말이 참 어이가 없는 말인데요. 스타벅스 마시고 선풍기 틀고 텐트 쳐놓고 캠핑하듯이 하냐, 이거 비판한 거잖아요. 지금 계속 말하지만 그건 좀 심한 것 같다, 아닌 것 같다, 그 비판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항변을 하기 위해서 사랑까지 언급을 한 겁니다. 자신의 정치적 행동에 대한 비판을 피하려고 사랑까지 이용하는 거예요. 감정까지 이용해 먹는 겁니다. 도덕적으로 나는 정당하다. 내가 의회를 사랑하는데 왜 비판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왜 비판하는지 모른다는 거죠. 딸이 문자를 보내는데도 이 국회 로텐더홀을 지키고 있다. 이게 이제 순교자 서사를 강조하는 뭐 이런 걸로 볼 수 있는데요. 자기를 정당하다고 주장하는 건데 딸이 문자 보내고 수면 부족이고 모성애 이런 것들을 동원해서 자기는 지금 희생하고 있다. 내가 희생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로텐더홀을 지키고 있는데 왜 비평을 하냐 이거죠.
왜 비평을 하는지 핵심은 모르고 자기가 희생한다는 것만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통을 받고 있으니까 나는 피해자다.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나를 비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얘기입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제발 정신 차리자. 우리에게는 외부의 적과 싸우기에도 턱없이 부족한 병력이 있을 뿐이다. 제발 정신 차리자라는 표현 어떻게 들리시나요? 이 표현은 정신 차리는 게 어때요? 정신 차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지시, 질책, 경고하는 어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더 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라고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라고 지적하는 거예요. 결국 듣는 사람이 정신 못 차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신은 정상인데 상대가 비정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정신 차리자라는 말이 나온 겁니다. 이게 진짜 문제인 게 이성적인 비판을 했는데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죠. 게다가 상대를 미성숙한 대상으로 치부하는 건데 이거야말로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대화 자체를 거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부 비판이라는 거는 항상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게 민주주의의 근간이 되는 거죠. 민주주의의 근간인 내부 비판을 통제하겠다는 거예요. 조용히 해라. 정신도 못 차리고 있고 어디 감히 비판을 하냐 이 얘기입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예요. 제가 나경원 의원 글을 여러 번 분석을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나경원 의원은 좀 글을 더 안 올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다고 했었는데요. 그 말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나경원 의원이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너무 속속들이 다 드러납니다. 이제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마무리 말은 김종혁 의원이 나경원 의원의 반박에 대해서 남긴 글로 대신할까 합니다. 김민석 총리 후보자는 결격사유 투성이지만 국힘은 거기에 맞서 제대로 효율적으로 싸웠나. 상대방이 꼼짝 못하게 국민들 속 시원하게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게 공격했나. 그런 건 제대로 못해놓고 버스 떠난 뒤 손 흔들듯 쌍팔년식 투쟁 방식으로 그나마 농성자의 고통과 결의가 전혀 느껴지지 않게 싸움을 하는 시늉을 내고 있으니 이게 한심하지 않을 수 있는가 말이다. 이상으로 나경원 의원 페이스북 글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기왕 끝까지 들어주신 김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